올해 2019년이 17번째 맞이하는 주민자치 박람회입니다. 우리 수원시 주민자치회가 이렇게 발전했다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의 많은 활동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이 행사는 한 해 동안 우리 주민자치회에서 행하였던 여러 가지 행사, 그리고 또한 동아리 및 그 주민들의 활동했던 것을 다 모아가지고 오늘 이런 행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 보시다시피 좋은 행사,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우리 수원시의 주민자치회가, 주민자치위원회가 발전하리라 생각이 듭니다.